본 공사는 모던설비에서 시행한 공사로 씨오투 가스 충전 및 공급을 위해 신규 설치한 고압가스 충전 설비입니다. 사전 준비 단계로 기술검토서를 작성하여 설비 설계 및 안전성을 검토하고 고압가스 충전 허가증을 관계 법령에 따라 취득하였습니다. 액화탱크의 기초공사 과정으로 구조적 안정성을 위한 철근을 배근하고 콘크리트 타설 및 양생 작업을 시행하였습니다. 크레인 및 전문 장비를 활용하여 액화탱크를 안전하게 설치하였습니다. 고압가스 충전 설비 및 고압배관을 시공하였습니다. 내부 설비와 연결되는 고압배관을 시공하였습니다. 용접부는 비파괴 검사로 용접부 결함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기밀 시험으로 배관 및 설비의 기밀 유지 여부를 확인합니다. 완성검사를 한국가스안전공사에 신청하여 승인을 받아야 사용이 가능합니다. 기밀 시험 후 배관 및 설비를 보온 시공합니다. 본 신설공사는 사전 기술 검토부터 완성검사까지 전 과정을 법규와 안전기준에 맞추어 진행되었으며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충전 설비가 완비되었습니다.